탁송 인간극장, 탁송 드라마, 탁신과 함께 가자! 따, 다같이 let's go! 아, 호이자! 예, 안녕하세요. 탁신입니다. 어, 오늘 십이월 오일 어, 불타는 어, 금요일, <laughs> 예, 공포의 금요일입니다. 어, 여기는 어, 어제 영상 다들 보셨죠? 어, 매일마다 보셔야지 <laughs> 예, 다음 영상도 재, 재밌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어제 <laughs> 예, 강릉에, 강원도 강릉 어, <laughs> 와가지고 어, 콜이 없어가지고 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야, 어제 저녁에 강릉 오니까 너무 추워가지고 와, 진짜 와, 진짜 막 동태될 뻔했습니다. 농담 아니고. 와, 지금은 현재 시간 몇 시고 어, 아홉 시 한 이십 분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어, 어제 저녁에 아, 다행히 예약콜 하나를 어, 잡아놨습니다. 어, 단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아, 일단은 어, 열 시, 열한 시 사이 출발인데, 어, 출지가 여기서 뭐 일 킬로미터 안 됩니다. 행군 한 십오 분 정도 아니면 하면, 어, 출지인데, 어, 좀 천천히 갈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어, 첫 번째 콜 착지가, 어, 뭐 탁신이 충분히 오늘 복귀 콜 노려볼 만한 데기 때문에 근처가, 어, 한번 오늘 집에, 어, 그 집에 가야지 뭐 씨발. <laughs> 추워 죽겠다 씨발. 옷도 좀 갈아입고. <laughs> 예, 오늘은 무조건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아님 말고, 어, 그 진짜 오늘 한 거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 어, 탁신이 복귀할 거라고 저는, 어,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어, 마음만 먹으면 갑니다. 오늘 한번 마음 먹어보겠습니다. 아시겠죠? <laughs> 예, 어제, 어, 저녁에, 어, 일, 일과를 일찍 마무리해가지고 여유, 시간이 여유가 있어가지고, 어, 예, 강릉에서, 어, 원래 초당 순두부에, 어, 먹방을 하려다가, 어, <laughs> 어, 그냥 족발에, 어, 막국수에, 어, 간단하게, 어, 술 먹방 라이브 한 두 시간 정도 진행했습니다. 어, 같이 해주신 형님, 동, 동생분들께, 어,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날 춥다고 오늘, 어, 어, 따뜻한 국물, 어, 좀 먹으라고, 어, 후원해주신 형님께, 어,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굳이 나갈 필요 없습니다. 한 열 시나 열 시 반 돼가지고, 어, 나가면 되는데, 있으면 뭐하노? <laughs> 슬슬 나가볼까? 예, 일단 뭐 나갈 준비해가지고 어, 잠시 후에 어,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 많이 춥습니다. 여러분, 한겨울에 강릉 같은 데 오지 마십시오. 어, 얼어 뒤집니다. <laughs> 자, 오늘도 힘차게, 오늘은 복귀 무조건 합니다. 어, 지켜봐 주시고요. 못하면 뭐 어쩔 수 없다. 암만 뭐 탁신이라도 콜이 안 뜨면 못하는 거고, 어, 근데 오늘 무조건 갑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탁신 let's go! 와, 큰일 났습니다. 지금 나가려고 했는데, 어, 출발지로 손님 전화하니까 아, 정말 죄송하다고, 열두 시 돼야지 자기가 차 있는 곳에 온다고. 열두 시까지. 와, 열두 시까지 뭐하노? 아, 또 계획 차질 생기는데 이러면 대기비도 안 줄 거면서 씨. 와, 이 또 작전 변경이다. 큰일 났다. 어쩌노? 아, 일단 그러면 아, 배가 또 고프고 어, 춥고 해서 어, 여기 강릉역 앞에 어, 제가 저번에 어, 예전에 영상에 한번 보여드렸던 맛집이 있는데 어, 방일 해장국이라고 어, 거기 가서 어, 뭐 아침밥 한 그릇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어쩔 수 없다 씨발. 밥이나 처먹자. 자, 밥 먹으러 가자. 고고! 와, 따야. 예, 탁신 어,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어, 여기 강릉역. 어, 야, 따야. 와, 춥다. <laughs> 예, 여기서 어, 조금만 밑으로 내려가면 어, 저기 보이죠? 어, 방일 해장국이라고 어, 아침 일곱 시부터 장사합니다. 어, 뭐 먹노? 아, 저, 저기 선지국밥이 맛집인데 어, 저기 소고기국밥을 한번 먹, 먹어볼 생각입니다. 일단은 가보자. 자, 까가. 예, 안녕하세요. 예, 소, 소고기 해장국 하나 주세요.
야, 아따, 예, 와, 탁신, 어, 어제도 어쩔 수 없이 아침 먹고, 오늘도 어쩔 수 없이, 어, 아침 먹었습니다. 아, 밥 먹고 있는데 손님 전화 왔다. 또 열두 시에 온다더만 또, 아, 열한 시 안에 온다고, 아, 아, 빨리 오란다. 아, 씨. 숙소 가가지고, 아, 모텔 가가지고 똥도 누고 좀 할래 했더만은, 예, 다시 일단 뭐 숙소 들어갔다가, 어, 준비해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모아! 가자. 예, 탁신, 어, 숙소에서, 어, 진짜 나왔습니다. <laughs> 예, 여기서, 어, 십오 분 정도, 어, 행군하면은, 어, 출지가 있고요. 예, 어제 예약 잡은 첫 콜, 어, 두 번째는, 어, 절대 없습니다. 어, 첫 번째 콜은, 어, 뭐고, 여기 강릉에서, 어, 아, 예, 경기도, 어, 광주로 가는 콜이고요. 어, 뭐 현대 뭐 차 뭐 하여튼 뭐 현대캐피탈, 어, 렌트카 반납 차량입니다. 어, 단가는 십삼만 원, 어, 소요시간 두 시간 뭐 십 분 정도 소요되는데, 어, 단가 굉장히 고단가입니다. 어, 대신에 한 가지 해야 할 게 있는데, 어, 반납 확인서 인수증 이거를, 어, 팩스로, 어, 받아서 출력을 해야 됩니다. 어, 뭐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그 팩스로 받는 방법은, 어, 뭐 제일 기본적인 게, 어, 동사무소, 어, 행정복지센터 이쪽에 가면, 어, 무료로 할 수 있고요. 아니면 근처에 동사무소가 없다, 어, 그러면 주위에 피씨방 가서 이메일로 받아서 출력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뭐 부동산 가는 방법도 있고, 뭐 이것저것 뭐 개인 뭐 개인 뭐고, 어, 팩스 그 어플 다운받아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건 좀 귀찮고요. 어, 제일 간편한 게, 어, 동사무소 행정복지센터 가는 게 제일 간편합니다. 일단, 어, 행정복지센터가, 어, 출지 바로 뭐 일 분 거리에 다행히 있네요. 어, 이것도 행운입니다. 일단 행정복지센터에, 어, 반납 확인서, 어, 팩스 뽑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가자! 동사무소로 고고! 예, 와, 행군 십오 분에서, 어, 여기 강릉 중앙동 주민센터 왔습니다. 와, 더 춥다. 와, 팩스 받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계 중앙 출근의 과거의 주소 변동사항
팩스 받는 데가 어딨노? 아따. 어? 팩스 받는 데가 없는데 물어봐야 되나? 아. 예, 안녕하세요. 팩스 좀 받으려고 하는데. 예, 예. 예, 잠시만요. 예, 좀 감사하겠습니다. 예, 탁신, 어, 어, 데미지 체크 다 확인하고, 어, 손님한테, 어, 인수증, 어, 드렸습니다. 어, 이건 확인 잘해야 됩니다. 이런 거는, 어, 덤티 있을 수 있습니다. 사진도 꼼꼼하게 잘 찍어 놓으시고, 요 보이시죠? 이게, 예, 돌빵 있는 거, 어, 미세하게 보이는 것도 안 찍어 놓으면 독박스니까 참고하시고요. 아, 아, 자, 일단 가봅시다. 그리고, 예, 예, 강릉에서, 어, 경기도 광주, 어, 오포, 어, 분당 경매장하고 한 이십 분 거리인데, 어, 단가 십삼만 원 좋습니다. 어, 도착하자마자 오늘 분당 경매장 경매날이죠. 어, 분당 경매장 금요일날 아마 장타가 많이 나오는 걸로, 어, 탁신은 알고 있습니다. 어, 천천히 가죠. 뭐 지금 열한 시 십 분인데 뭐 가는데 두 시간 십 분밖에 안 걸리는데, 경매가 콜이 한 두 시 이후로 슬슬 나올 건데 뭐 가다가 휴게소도 한번 들리고, 어, 할 생각입니다. 예, 자, 일단 가자. 어디고? 예, 강릉, 강릉에서, 어, 초당 순두부 못, 못 먹고 갑니다. 어, 경기도 광주 간다. 단가 십삼. Let's go! 예, 탁신, 어, 경기도 광주, 어, 오포, 어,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어, 도착하자마자, 어, 뒤도 안 돌아보고, 어, 분당 경매장으로, 어, 가겠습니다. 근데 도착하면 뭐 한 시 이십 분밖에 안 되는데, 어, 휴게소 한번 들렸다가 기름도 한번 넣어야 되니까 휴게소 한번 쉬-, 쉬다가 가려고요. 아하, 두 시 넘어야지 이제 콜이 뭐 쓸 뭐 티 나오는데, 어, 제가 뭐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백 퍼센트, 백 퍼센트라면 뭐 거짓말이겠지만, 어, 울산, 부산, 어, 무조건 나옵니다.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모아, 예, 일단은 뭐 횡성 한우 먹으러, 어, 휴게소 잠시 한번 들리겠습니다. 예, 가자! 휴게소로 가가우!
와, 따. 야, 이거 춥네. 어, 예, 탁신 여기 어디고? 예, 횡성 휴게소, 어, 한우 먹으러 왔는데 한우 안, 안 팔 것 같아 가지고, 어, 아침 먹었는데 뭘 또 뭐 처먹는단 말이고. 와, 예, 일단은, 어, 뭐 간식 먹을까? 아, 아, 일단 뭐 여기 좀 잠시 쉬다 가지고 쉬다가, 어, 주유하고, 어, 계속, 어, 어디고, 어, 경기도 광주로, 어, let's go 하겠습니다. 자, 쉬러 가보자. 뭐. 이야, 안 먹던 아침을 뭐 이틀 연속 먹으니까 아침 먹으니까 더 출출하노. 아, 뭐 한 개 먹을까? 녹차 씨앗 호떡. 호떡 한 개 먹을까? 녹차 호떡. 와, 이거 삼천오백 원이 나오노, 씨. 예, 탁신, 어, 맛도 없는 호떡 한 개 먹고 나왔습니다. 아, 뭐 삼천오백 원이 나오면 존나 비싸네. 돈 아깝다. 에이씨. 예, 담배 한 대 피고, 예, 계속, 어, 경기도 광주로, 어, 진격하겠습니다. 어, 가자! 고고! 예, 탁신 여기 어디고? 뭐, 오, 오포 뭐, 머식인데, 이거 뭐, 현대캐피탈 뭐 렌트카 차고진 같네요. 예, 아까 말한 대로 어디고, 어, 분당 경매장, 어, 빨리 가야 됩니다. 슬슬 이제 지금 몇 시인데, 어, 지금 두 시 좀 넘었네요. 이제 슬슬 콜 나올 시간이네. 자, 이동하자. 분당 경매장으로. Let's go! 모아. 야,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는데, 와, 따, 야, 요도 완전 뭐 눈 많이 왔는갑네. 아, 따야, 춥다. <laughs> 야, 분당 경매장에서, 어, 탁신 예상대로 과연, 어, 부산이 뜰지, 어, 여기서 올인, 올인해 보겠습니다. 어, 아님 말고, 예, 복귀냐 다이냐, 예, 둘 중 하나 선택하겠습니다. 모아, 과연 탁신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모아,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고고!
감사합니다.
호이자. 예, 탁신, 어, 버스 타고 한 십오 분 이동했고요. 어, 여기서 이제 행군, 어, 삼, 사 분 하면, 어, 분당 경매장이 나옵니다. 어, 슬슬 콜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어, 어. 자, 자, 말씀드린 대로, 어, 무조건, 어, 부산, 뭐 경남, 울산, 어, 복귀콜만 노리겠습니다. 어, 절대 딴 데 안 갑니다. 승부 보겠습니다. 단가는 십만 원이면 좀 그렇고요. 어, 올 때, 여기 올 때 좋은 콜 탔으니까, 어, 십일만 원 이상, 어, 이왕이면 십이만 원 정도는, 어, 줬으면 좋겠는데 십삼이면 더 좋고, 예, 예, 집 복귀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탁신 분당 경매장에서 콜 잡죠. Let's go! 예, 아, 결전의, 결전의 장소, 예, 분당 경매장 도착했습니다. 아, 지금 두 시 반이니까 세 시 반 안에, 한 시간 안에 빨리 집에 보내줬으면 좋겠는데, 어, 과연 탁신 예상대로 나올 수 있을지. 화이팅! 예, 현재 시간, 어, 오후 세 시 삼십 분, 한 시간 지났습니다. 야, 콜, 탁신은 부산하고 울산만 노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한 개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어, 대구 가는 거 구만 원에 두 개 잡았는데, 어, 단가가 맞아서 버렸, 버렸습니다. 대구 최소 십 원 줘야지. 대구 가는데 네 시간 넘게 걸리던데 십 주도 안 간다, 씨발. 부산 울산도 지금 가면 네 시간인데 똑같은데 부산 울산, 아, 열두 개 이상 다시 한번 계속 대기해 보겠습니다. 어, 네 시, 네 시 전으로 나올 것 같은데, 어, 힘내봅시다. 와! 예, 현재 시간, 와, 오후 네 시 삼십 분입니다. 와, 따야, 복귀콜 안 나온다. 큰일 났다. 어쩌노. 야, 그래도 한 다섯 시 반까지는 콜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일단 뭐 죽느냐 사느냐 <laughs> 씨발, 이게 문제입니다. 와, 야, 또 피곤한데. 야, 또 설마 뒤지겠나. <laughs> 와, 모르겠다. 일단 일단 뭐 계속 대기해봐야죠. 예, 현재 시간, 와, 오후 여섯 시입니다. 와, 이럴 수가 있나. 와, 진짜 너무하네. 와, 야, 진짜 콜이 안, 콜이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 와, 이거, 야, 몇 달 지나고 틀리네요, 상황이. 원래 금요일날 여기 분당경매장 무조건 나오는데, 부산, 울산. 아, 씨, 망했다, 망했어. 처음 시작이 좋으면 항상 이래 됐구나. 아, 오늘 진짜 무조건 나 백 퍼센트 집에 갈 줄 알았는데. 아, 춥다. 씨, 여기서 또 어째 나가노. 아, 또 버스 타러 가려면 또, 또 십 분 걸어가가지고 또, 씨. <laughs> 아, 아침 보니까 배 더 고프다, 씨. <laughs> 예, 일단 뭐 밥 먹고 뭐 길에서 자던가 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추운데 얼어 죽자. 모텔에 가서 잘, 가, 잘, 씨발. 모텔에 갈 자격이 없다, 씨발. 예, 길에서 노숙하러 가겠습니다. 아, 모텔비도 없다, 씨발. 이제 좆됐다. 예, 예, 이상 탁신이었고요. 내일, 와, 어쩌노. 아, 큰일 났다, 야. 오늘 백 퍼센트 집에 간다 생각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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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예, 탁신, 어, 분당 경매장에서 세 시간 반 다이하고, 어, 철수합니다. 예, 이상 탁신이었고요. 내일은 모르겠다, 어째 될란가. <laughs> 예, 내일 뵙겠습니다. 예, <laughs> 와, 망했다. Let's go.